이번 시간에는 내부에 있는 문틀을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레이어에 있는 인방제를 체크를 하셔서 나타나게 하고, 어, 방바닥을 문지방의 높이에 어, 문지방 위로부터 한치 오픈 높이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을 하셔서 편집 상태로 들어가고 방바닥을 에, view 메뉴에서 구성요소 모델 나머지 부분 숨기기를 해지를 하신 다음에 줄자 도구를 이용해서 문지방의 높이에서 아래로 십오, 한치 오픈이죠. 안내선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밀고 끌기 도구로 방바닥을 거기까지 올려서 맞춥니다. 즉 문지방에서 방바닥 높이가 한치 오픈 밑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자, 이제 바깥에 클릭을 하시고 예, 레이어의 인방제를 다시 한번 체크를 해서 숨겨버리시고, 이제 레이어가 이렇게 길게 있으면 그림을 편집하는데 지장이 있죠. 자, 위에 있는 메뉴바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줄어듭니다. 요소 정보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마우스 포인트를 여기다 두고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옆으로 갖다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필요할 때는 바로 메뉴바를 클릭하면 이와 같이 쭉 확대가 되면서 요소 정보 밑으로 내려가죠. 자, 그렇게 하고 다시 클릭을 하면 줄어듭니다. 이제 그림에 한번 여기서는 이 그림을 움직이려고 마우스 키를 굴려도 안 움직입니다. 바깥에 한번 클릭을 해줘야만이 여기서 레이어에서 빠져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그림을 돌리셔서 이쪽이 앞면이 되도록 하고, 자, 이 라인은 이제 필요 없는 선이니까 이렇게 하면 나쁘니까 편집에 대해서 안내선 삭제를 해버리면 제일 편리하죠. 자, 건물의 구조를 잠깐 살펴보면 이미 평면도에서 다 설명을 드린 부분입니다만은 여기가 거실, 여기가 주방, 그리고 방이 양쪽으로 두 개 있는데 이쪽이 안방입니다. 방 크기는 똑같습니다. 왜 안방이냐? 드레스룸이 있고 안방 화장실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는 그렇게 되면 외부 화장실이죠. 외부 화장실은 거실에서 출입하는 사람이 정면으로 보이지 않도록 돌려서 문을 달았습니다. 이런 배려가 집을 설계하는 분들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이 드레스룸의 문틀부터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짝 클로즈업 하시고, 자, 이 편집 상태가 아닌 음, 상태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이 편집 상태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당겨주시고 줄자 도구를 이 벽선에서 더블 클릭, 더블 클릭, 여기서도 더블 클릭 이렇게 하시고, 여기서 이쪽 편으로 하나를 만들어 주시고 이제 전부 다 오픈씩 바깥으로 벌려 주십니다. 자, 여기도 바깥으로 오픈, 여기도 이쪽으로 오픈, 여기도 바깥으로 오픈. 사각형 도구로 바꾸신 다음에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트리플 클릭을 하시고 그룹으로 만드신 다음에 더블 클릭, 그 다음에 view 메뉴에서 숨겨버리고 이 부분을 잘라내 버리시고요. 여기도 이 부분 잘라내 버리시고, 밀고 끌기 도구로 위로 두 치 이십, 이십을 입력하고 엔터를 쳤습니다. 자, 이제 밑에 사각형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보시고 요 점에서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클릭, 그 다음에 밀고 끌기 도구로 오픈을 당겨냅니다. 아래는 더블 클릭 이렇게 하고 라인 도구로 바, 어, 선택 도구로 바꾸시고 delete를 해서 필요 없는 선을 삭제를 해주시고, 뭐 있어도 큰 문제는 아닙니다만은, 자, 어, 이렇게 하면 어떤 모양이 되는가 하면 이 오픈만 치면 바깥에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오픈만 치면 방바닥으로 숨어 들어갔고 위로 에, 두 치가 올라온 그런 문지방이 만들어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줄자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옆에 있는 문 기둥을 만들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십오 두치 오픈이죠. 오픈만 치면 들어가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마우스 우측을 눌러서 일단은 문지방을 숨겼습니다. 어, 사각형 도구를 이용해서 여기에서 클릭해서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 클릭해서 여기까지 연결시켜 주시고 더블 클릭, 어, 트리플 클릭, 마우스 우측, 그룹 만들기, 더블 클릭, 편집, 더블 클릭해서 편집 상태로 들어가고 여기를 잘라버리시고, 어, 밀고 끌기 도구로 바꾸고 문 높이를 문 안에 그 문틀 안쪽의 크기를 여섯 자 반으로 할 겁니다. 그래 되면 전체 길이는 아래로 어, 두 치 오픈, 위로 두 치 오픈이 예, 문틀의 두께가 있기 때문에 합해서 위로 칠백을 올려주셔야 됩니다. 아, 칠백을 올려주면 안 되겠네요. 거기서 아, 아래로 이십오가 내려가야 되니까 어, 칠백에서 마이너스 이십오 하면 어, 육백칠십오죠. 예, 육백칠십오하고 엔터. 자, 그래 됐으면 이제 그림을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줄자 도구로 여기를 더블 클릭, 더블 클릭한 다음에 사각형 도구로 이 교차점에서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고 밀고 끌기 도구로 오픈식을 밑으로 내려줘야죠. 아, 오픈. 자, 그러면 윗길이를 아까 잘못했네요. 어, 윗길이가 내가 이십오를 마이너스를 했는데 이십오를 마이너스 하면 안 되고 어, 아까 이십을 올려줘야 되겠네요. 오픈만 줄여, 줄여주면 되는 거를 두치 오픈을 했습니다. 자, 자, 다음 줄자 도구로 역시 더블 클릭을 하시고 사각형 도구로 이렇게 여주시고 그리고 밀고 끌기 도구로 이 부분을 아래로 오픈을 밀어 넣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줄자 도구를 가지고 잘못했으면 수정을 해야 되겠네요. 혼돈이 좀 왔을지도 모르니까 여기서부터 어, 여기까지가 어, 육백구십이면 맞습니다. 어, 왜냐면 두 치씩 두 치씩 나머지가 들어가니까 여섯 자 반이 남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어, 편집에 들어가셔서 숨기기를 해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두 개를 그룹으로 묶습니다. 그룹 만들기를 한 다음에 더블 클릭을 하셔서 편집 상태로 들어가시고 위에 있는 음, 기둥부터, 문 기둥부터 먼저 다시 한번 더블 클릭을 해서 편집 상태로 들어가시고, 어, 줄자 도구를 이용해서 아래에서 위로 이십오, 그 다음에 음, 여기서 라인도, 어, 줄자 도구로 그대로 여기 이 사각을 하나 더 그려주시고, 음, 이렇게 돌리신 후에 라인 도구를 이용해서 여기 중심점을 찾아가지고 중심에서 이렇게 하나 갈라주십니다. 이렇게 갈라주신 다음에 음, 밀고 끌기 도구로 여기를 한쪽을 이십을 올려줍니다. 이렇게 하고 라인 도구로 여기까지 연결시켜 주시고 밀고 끌기 도구로 잘라주십니다. 어, 순서는 반드시 여기를 먼저 밀어 올려야 됩니다. 이거를 사선을 먼저 깎게 되면 어, 여기 밀어 올리는 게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순서를 절대로 바꾸시지 마세요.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요거를 없애 놓고 밀고 끌기 도구로 이 부분을 밀어 올리는데 여기서 한 번 더 해서 이십, 음, 그러니까 요거 높이랑 같이 올려준 거죠. 이렇게 된 겁니다. 음, 다음 바깥에 클릭을 한번 하시고 이제 아래에 있는 문지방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줄자 도구를 이용해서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십오를 입력을 하시고 사선을 여기는 이렇게 넣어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중간점에서 이렇게 찾아주시고, 예, 이번에는 밀고 끌기 도구로 이쪽 편을 이십을 안으로 밀어 넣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밀고 끌기 도구로 이 부분을 여기까지 밀어 넣으시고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십니다. 그러면 바깥에 클릭을 하시고, 자, 이와 같이 문틀이 쉽게 만들어졌는데, 어, 여기에서 어, 다시 한번 여기를 선택을 하시고 바깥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선택을 하신 후에 에, 바로 대칭 복사를 하는데, 어, 이 부분에 문틀을 다시 한번 더블 클릭을 하신 후에 이 아래 부분을 다 완성을 시켜 놓은 다음에 대칭 복사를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돌려주시고 이 윗부분을 아래와 같이 편집을 하겠습니다.
라인 도구를 이용해서 중심선을 찾아주시고 중심선에서 선을 하나 이어주신 후에 밀고 끌기 도구로 이 부분을 이십, 그리고 여기는 당겨주시고 다시 한번 클릭 이십. 자, 앞부분을 돌려서 라인 도구로 음, 어, 줄자 도구로 위치를 찾아야 되겠네요. 음, 여기서 이십오, 그리고 라인 도구를 이용해서 여기서 사선을 그려주고 밀고 끌기 도구로 옵셋 한 개까지 밀어주십니다. 자, 음, 필요 없는 선이 있나 한번 확인을 해보고요. 됐습니다. 자, 이제 바깥에 클릭을 하시고 음, 아래 위가 똑같이 됐죠. 그 다음에 여기를 더블 클릭을 하신 후에 줄자 도구를 이용해서 이십오, 그리고 라인 도구로 여기서 사선을 그려주시고 여기서 밀고 끌기 도구로 옵셋 한 개까지, 그리고 필요 없는 부분을 제거해 주시고 라인 도구를 이용해서 중심선에서 아래로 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밀고 끌기 도구로 이 부분을 이십, 이렇게 하면 양쪽이 똑같은 모양이 됐죠. 바깥에 클릭을 하시고 한 번 더 바깥에 클릭을 하면 완전히 빠져나오죠. 편집에 들어가서 안내선 삭제를 하신 다음에 선택을 하고 그룹으로 묶었기 때문에 한 번에 선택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마우스 우측 그리고 대칭 어, 아, 복사를 해야 되네요. 자, 여기서 이동 도구로 여기다 대고 복사를 해서 이만큼 놓으시고 마우스 우측 대칭, 일단은 어, 빨강 방, 아, 파랑 방향으로 해서 아래 위를 뒤집어 주시고 다시 한번 마우스 우측을 눌러서 에, 대칭 빨강 방향으로 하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여기에서 코너점을 잡고 이 코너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정확하게 만들어졌죠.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음, 시프트키를 누르고 이쪽 편을 선택을 해서 어, 이걸 다시 한번 어, 여기를 어, 전개를 한번 시키고 밑에도 어, 전개를 시킨 다음에 여기를 다 선택을, 네 개를 선택을 하고 하나의 그룹으로 만들겠습니다. 자, 이제 이동 도구를 선택을 하시고 Y축에 마우스 포인트를 두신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눌러서 복사를 하고 안쪽으로 밀어주시고 사백을 입력하고 엔터. 자, 그러면 이쪽 문도 만들어진 거죠. 음, 이 자리에서 바로 복사를 하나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점을 잡고 복사를 할까요? 여기서 복사를 해서 이 지점까지 여기다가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회전 도구를 이용해서 윗부분에서 클릭, 클릭, 구십, 구십 도를 돌려주시고, 음, 자, 거의 정확하게 갖다가 맞췄네요. 어, 안 맞으면 자, 여기서 오픈만 안으로 들어가면 되겠죠. 이동 도구를 이용해서 이 축에다 대고 안으로 클릭 오픈, 오픈을 당겨주십니다. 그 다음에 아래 줄자 도구를 이용해서 한번 아래를 볼까요? 줄자 도구를 이용해서 여기가 이십, 예, 딱 맞았습니다. 이제 화장실 그리고 드레스룸의 문틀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방문 문틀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